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선에서 또다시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국계 동영상 플랫폼 틱톡의 미국 사업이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 최대 사모펀드 블랙스톤이 틱톡 투자 컨소시엄에서 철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틱톡의 미국 내 운명이 다시 안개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십팔 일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블랙스톤이 틱톡 미국 인수 사업에 대해서 추진 중이던 컨소시엄에서 전격적으로 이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블랙스톤은 당초 틱톡의 미국 사업에 소수 지분 인수를 검토하고 있었고, 이 컨소시엄은 바이트댄스의 기존 투자자였던 서스쿼해나 인터내셔널 그룹과 제너럴 애틀랜틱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자들이 최대 팔십 퍼센트의 틱톡 지분을 확보하고 바이트댄스가 소수 지분을 유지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가 수차례 지연되고 틱톡 이슈가 미중 무역 협상의 핵심 변수로 떠오르면서 블랙스톤은 투자 철수를 결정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틱톡과 블랙스톤 모두 공식 논평을 거부했으며 바이트댄스와 미국 정부 간의 협상은 여전히 교착 상태입니다. 지난해 사월 미국의 의회는 틱톡 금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및 국가안보 우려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틱톡의 미국 내 서비스는 바이트댄스가 미국 기업의 사업권을 넘기지 않으면 금지될 상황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세 차례 걸쳐서 틱톡 매각 시한을 연장했고, 직전 협상에서는 중국 정부의 반발로 거래가 좌초된 바가 있습니다. 로이터는 이번 상황에 대해서 틱톡 논의가 트럼프 행정부의 광범위한 대중무역 전략의 일부로 편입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역시 이 문제를 시진핑 주석과 직접 논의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틱톡의 미국 사업은 이제 단순한 아이티 기업의 투자 이슈를 넘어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의 상징적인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역과 기술 주도권이 뒤얽힌 이 틱톡의 운명, 다음 국면은 트럼프 대통령 행보에 달려 있습니다.